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이 믿음으로 얻는 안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본문의 근거에서 조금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이 의미는 말씀에 힘써 순종하는 것이 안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론도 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말씀에 힘써 순종하는 것이 안식이다. 오늘 본문은 성경 전체에서 그 안식이라는 단어가 가장 밀집돼서 나오는 곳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의 안식이라는, 물론 약간 다른 표현도 있는데 안식이라는 단어가 12번 나옵니다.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취하셨던 그 안식이 소개되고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안식의 처소로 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되는, 누릴 수 있는 안식을 얘기하고 있고, 결국은 궁극적으로 영원히 완전한 천국의 안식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안식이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는 시간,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안식을 풍성하게 누리는 오늘이라고 불리우는 그날이 되기를 바라며, 결국은 완전하고 영원한 그 안식의 축제에 우리 모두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는 안식이 아닌 것이 무엇인가? 물론 우리가 피곤하고 탈진되면은 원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주는 안식은 그 정도 휴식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안식을 하셨잖아요. 그죠? 또 안식이 아닌 것은 이제 일을 다 마치고 더 이상 할 일이 없는 상태가 안식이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어렸을 때 막 할 일이 없어서 아 심심해 죽겠네 그런 얘기 해본 경험 없으세요? 할 일이 계속 없으면은 그것은 불안한 것입니다. 오히려 할 일이 없는 것은 안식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그 안식은 무엇인가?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안식을 누릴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목표에 도달해서 그 결과가 스스로 만족스러운 기쁨이 있고, 그리고 그 열매가 본인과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며 또 다른 목표, 우리 얘기로 하면 사명이 주어진 삶이 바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또 안식은 무엇이냐? 안식의 반대가 불안 아닙니까? 불안. 안식 없음이라는 뜻입니다. 불안. 모든 불안의 요소로부터 해방된 자유의 상태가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불안의 뿌리는 무엇이겠습니까? 불안의 뿌리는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죄로 인해서 오는 모든 불안들, 죄책감, 근심, 걱정, 불안, 염려, 불신, 불순종, 고집, 불통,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고 해방된 상태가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안식은 또한 모든 좋은 것으로부터 가득 차 있는 상태를 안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좋은 것입니까? 구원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구원이라는 단어도 나오는데 결국은 안식은 구원이라는 단어의 다른 표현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오는 생명과 평화와 보람과 만족과 영혼의 기쁨, 그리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이것이 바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은 하나님 나라 천국의 핵심입니다. 안식은 하나님 나라 천국의 핵심입니다. 근데 이런 안식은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안식은 누구만 줄 수 있느냐? 바로 예수님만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직접 말씀하시기를 나는 안식의 주인이다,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11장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안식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영생을, 구원을 주노니 너희가 결코 멸망치 아니할 것이요 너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결코 없느니라. 요한복음 10장 28절의 말씀입니다. 평안, 안자가 무슨 안자입니까? 안식할 때 안자입니다. 우리는 늘 사실은 이 안식을 인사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안녕할 때 안자가 안식의 안자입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친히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진리를 알면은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내가 진리다. 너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유케 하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만이 발견되고 누릴 수 있는 이 안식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제목이 나왔잖아요. 믿음으로 얻는 안식. 바로 믿음과 순종으로 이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이 실예를 통해서 그들이 이미 약속으로 주어진 그 안식이지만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일부는 받고 일부는 받지 못했고, 그래서 약속으로 준 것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으로 주신 그 안식을 왜 못 받았나? 제가 아까 이 안식을 무엇과 무엇으로 받을 수 있다고 했죠? 믿음과 순종. 그러면 이들이 그 안식을 약속으로 주셨는데도 그 안식을 받지 못한 이유는 뭐와 뭐가 없었기 때문이겠습니까? 믿음과 순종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 2절 한번 보실까요? 우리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복음을 들었습니다. 다만 그들은 복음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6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6절. 하나님의 안식처에 들어가 안식을 누릴 사람들이 남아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소식을 처음 들었던 그 사람들은 불순종했기 때문에. 11절 보겠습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지난날 불순종했던 사람들처럼 되지 아니하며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 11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우리는 그 누구도 지난날 불순종했던 사람들처럼 되지 않으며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여기 힘써야 할 것입니다. 제가 이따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밑줄을 미리 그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안식을 받지 못한 이유는 믿음과 순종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떻게 안식을 받을 수 있느냐? 믿음과 순종으로 이 약속해 주신 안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른 표현으로 얘기하면 복음이고 이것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 사실은 하나인 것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믿음은 안 보이는 부분이고 순종은 보이는 부분입니다. 모든 어떤 실체에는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안 보이는 부분이 있고 또 보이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에게도, 여러분 우리 몸속에도 안 보이는 부분이 있죠. 그러나 바깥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하나의 본질인데 안 보이는 부분이 믿음이고 보이는 부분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성경에서는 무엇에 비유합니까? 씨에 비유하지 않습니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많이 들었죠? 씨를 생각해 보십시오. 씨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씨에는 생명력이 들어있습니다. 그러죠? 엄청난 가능성과 잠재력과 미래가 담겨 있고, 그리고 풍성한 열매가 그 씨 속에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땅 속에 심겨지지 않은 씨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씨 속에는 생명도 담겨 있고 가능성도 담겨 있고 미래도 담겨 있고 엄청난 열매도 담겨 있습니다라고 말했는데, 땅 속에 심겨지지 않은 씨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안에는 바로 이 생명이 담겨 있고, 그리고 엄청난 가능성과 또 잠재력과 풍성한 열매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종으로 심겨지지 않은 믿음은 그냥 믿음의 모양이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안식은 예수님이 주시는 것이다. 안식은 선물입니다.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안식은 선물이다. 그런데 여기 11절에 힘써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은 선물입니다. 그런데 안식은 우리가 힘써 취해야 될, 쟁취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상태이며 우리의 마음의 자세이며 우리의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힘써야 되겠습니까? 우리 1절과 11절을 이렇게 연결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약속이 아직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두 조심하여 우리 중에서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는 무슨 단어가 눈에 들어오십니까? 조심하라고 들어옵니다. 조심. 이 조심이 원래 성경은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라. 그러면은 1절과 11절 같이 연결하면은 조심하면서 두려워하면서 힘쓰고 애를 써라. 이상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안식을 이미 선물로 우리에게 주었는데 그 받은 안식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심하고 두려워하고 그리고 힘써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연결하면서 저는 이 빌립보서 2장 12절이 생각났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 보면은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다시요. 구원 받으셨습니까? 구원 받았잖아요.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빌립보서 2장 12절에 너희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라. 힘써서 이루어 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받은 구원이기 때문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힘써서 지켜내라. 현재 진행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우리의 이미 선물로 주어진 그 안식을 놓치지 말기 위해서, 놓치지 않기 위해서 두려움과 애씀으로 조심하면서 힘써 지켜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미 받은 이 안식을 두려움과 힘씀으로 지켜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 이미 받은 안식임에도 불구하고 조심하면서 두려움 속에서 힘써 지켜내야 되겠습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안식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이 세상에 너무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경험적으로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외적으로, 내적으로 우리의 죄성이 그렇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이, 본능적인 그 죄성이 끊임없이 이 안식을 방해하고 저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탄이 얼마나 우리가 이 안식을 누리는데 방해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세상의 유혹과 그리고 세상의 이 죄된 문화들이 우리가 누리는 이 안식을 방해하고 저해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왜 힘쓰고 애써야 되겠습니까? 우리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시작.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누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일을 쉬셨던 것처럼 모든 일에서부터 자유롭게 편하게 쉬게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예수님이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이미 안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말씀하시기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는 안식을 발견하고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힘써야 된다는 내용이 10절에 나와 있는, 결국은 진짜 안식은 어디에서 오느냐? 주인의 일이 내 일이 될 때 그것이 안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내 일을 하고 있나? 주님의 일을 하고 있나? 내가 하는 일이 주님의 일인가? 이게 상식 아닙니까? 우리가 직장에 가면은 직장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직장에서 맡겨준 주인의 일을 하는 것이 참 안식이고, 만약에 직장 가서 내 개인의 일을 하면은 들킬까 봐 몰래 하지 않습니까? 불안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안식을 얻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이라면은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멍에를 메고, 멍에를 맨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완전히 종속되고 노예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일이 내 일이 되고 예수님의 모든 목표가 내 목표가 될 때 거기에 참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은 나는 예수님의 종이고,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노예라는 얘기 아닙니까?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12절부터 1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12절부터 13절까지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습니다. 양쪽의 날이 선 칼보다도 더 날카로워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며 마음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까지 알아냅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보여드려야 합니다. 아멘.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 하나님. 근데 왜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겠습니까? 바로 인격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스려 가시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을, 예수님을 말씀으로 지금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무엇이 완전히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혼과 영과 관절, 골수, 생각, 우리의 감정, 우리의 느낌, 모든 것이 우리의 세포의 숫자까지도, 그 아마 세포 안에 있는 분자나 원자의 숫자까지도 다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혈관의 길이가 미리까지, 몇 미리까지인지 그것도 알고 있는, 그래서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는, 바로 무슨 말씀입니까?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하시기를 이 안식은 말씀에 힘써 순종하는 것이 안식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하는 일, 동기, 목적, 관심, 가치, 태도, 심지어 기분, 감정 모든 것까지도 말씀의 이 조율을 맞춰서 예수님의 그것이 우리의 그것이 될 때 진정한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말씀에 힘써 순종하는 것이 안식이다. 오늘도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